2005년 오늘 항공모함처럼 대형 갑판을 가진 아시아에서 가장 큰 다목적 대형 수송함인 독도함이 진수됐습니다.
독도함은 길이 199m, 폭 31m, 최대 속력 43km로 군의 상륙작전을 위한 병력과 장비 수송이 기본 임무입니다. 항공모함과 형태가 유사하고 720명의 병력과 전차 6대, 헬기 7대와 고속 상륙정 2척 등을 실을 수 있어.
미국, 영국 등 군사 강국이나 보유하고 있는 14,000톤급 독도함의 등장에 일본과 중국은 한국형 경항공모함이라며 경계하고 나섰습니다. 독도함은 2007년 취역해 유사시 기동전단의 기함으로 해상작전 지휘 통제 등 지휘함 기능까지 수행하는 우리 해군의 심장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난해 욱일기를 달고 제주 관함식에 참석하겠다고 고집을 부리던 일본 해상자위대는 우리 군이 독도함을 사열함으로 동원하자 함정 파견을 철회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이 존재를 부정하는 독도 이름이 붙은 한국 함정에 예우를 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해군은 지난해 두 번째 대형 수송함 마라도함을 진수해 시험 항해를 거쳐 내년에 배치할 예정입니다. 오늘 다시 보기였습니다.